안녕하세요. 연프로그입니다. 이번 주 나솔은 정숙님과 영수님 분량이 많았어요. 아, 진짜 랜덤 데이트를 하게 되는데 뭐 알다시피 모든 남자들이 지금 정숙님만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영식님은 계속 순자님이라고는 하지만 솔직히 그건 소신지원 아니고 적당히 레벨 맞춰서 지원한 느낌이 굉장히 강해요. 결국 나머지 다섯 명의 남자는 모두 정숙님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 주에 아주 정숙님이 활개치고 본인의 끼를 마구 방출하는 모습이 여러 장면이 나왔어요. 아, 근데 지난주 잠바 플러팅까지는 참을만 했는데 이번 주는 진짜 시청자로서 많이 불편하던데요. 하다하다 발 플러팅? 아니 패디팅이라고 데프콘님이 명명하시던데 아, 보기 안 좋았어요. 정숙님이 별 생각 없이 그랬을 수도 있어요. 늘 그동안 하던 대로 거침없이 행동한 걸 수도 있는데 이게 전략적이던 무의식적 행동이던 간에 그런 행동은 진짜 친밀감이 좀 쌓이거나 어느 정도 편안한 관계에서 장난으로 할 수 있는 행동이라고 생각해요. 다들 정숙님을 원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남자들이 바라보기엔 플러팅으로 보일 수 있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저도 진짜 친한 친구랑은 저러고 놀죠. 심지어 발 시리면 막 허벅지 밑에 발도 넣어놓고 막 그래요. 근데 이거는 진짜 가족 같은 관계에서 가능한 거죠. 알고 지낸 지 삼 일차 된 남자 허벅지에 발가락을 올리는 거는 쉽지가 않은 행동 같아요. 보통의 정서라고는 보기 힘들어요. 정숙님의 이런 쉽게 터치하는 습관이 여러 남자들에게 오해의 소지가 될 수 있어요. 영철님한테도 선크림이 잘 안 발렸다면서 목을 또 손가락으로 막 발라주거든요. 영철님 눈빛이 막 흔들리는데 이런 터치가 설렘 포인트가 된 것 같고요. 정숙님이 예전 인터뷰에서 남동생이 있다고 했거든요. 동생을 잘 챙겨주던 습관인 건지 이게 모두 남자로서 안 느껴져서 이런 행동들을 그냥 서슴없이 하는 건지, 말로는 상철님이 일 순위라고 하고 데이트를 원한다고는 하는데 여기저기 남자들에게 오해를 주는 행동들이 전혀 진정성이 없어 보여요. 정숙님이 결혼을 지금까지 못한 이유가 여기에 있지 않을까요? 외모나 성격, 직업적으로 딱히 모자란 점은 없어 보이는데 포항이라는 이유만으로 지금까지 품절녀가 안 됐다는 것은 이유라고 볼 수 없거든요. 연애할 때는 정숙님이 초반에는 좋을 수 있어요. 장난도 잘 치고 웬만한 거는 다 잘 받아주고 남자들의 세계도 너무 잘 알아주고. 근데 남자가 결혼을 결심하기까지는 힘들 것 같은데요. 남자분들 내 아내의 미래 모습이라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남초회사에서 회식도 자주 하고 공대 친구들은 모두 남자일 테고 남사친은 물론 계속 만날 테고요. 터치하는 습관은 몸에 배어 있을 거고요. 음, 답이 안 나옵니다. 광수님과 랜덤 데이트에서도 광수님은 너무나 설레어하는데 정숙님은 나중에 여자분들과 대화해서 설레임이 하나도 없어서 놀랬다고 말을 하는데, 아니 광수님은 뭐가 아쉬워서 그런 광경들을 다 보고도 포항에 가겠다고 어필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방송 보고 현타가 크게 왔을 것 같아요. 영수님이랑 상철님의 대화에서 뭔가 빵 터지는 감정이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다고 둘이 아쉬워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상철님도 참 그런 게 사회에서도 안 되던 그런 감정이 여기 와서는 뭔가 딱 찾아올 줄 알았나 봐요. 이런 분들은 여기 여자분들이 마음에 안 들어서도 있지만 밖에 나가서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마흔이 다 되어가는 나이에 이십 대 때 느끼던 그런 감정을 찾으려고 한 것부터가 현실성이 많이 떨어지고 아직도 정신적으로 덜 성숙한 것 같아요. 물론 나이가 들어서도 그런 확 불붙는 감정이 드는 사람을 만날 순 있죠. 그런 사랑을 기다릴 수도 있고. 근데 상철님 자체가 그렇게 불붙는 성격의 소유자도 아닌 것 같아서요. 계속 재고 따지고 이건 안 되고 한숨만 푹푹 쉬고 거리만 아니면 직진한다는 말도 자기 생각을 정당화하려고 만들어낸 방어기제 같고요. 그만큼 정숙님이 거리 문제를 커버할 만큼 크게 마음에 드는 건 아니란 거죠. 영수님은 마음에 정숙님이 있으면서도 엉뚱하게 갑자기 영자님이 샤랄라하다면서 관심을 보이는 듯한데 이것도 좀 셌어요. 그냥 영수님은 관심 있는 여자가 하나도 없어요. 아니, 영숙님과 랜덤 데이트에서는 영숙님이 도대체 무슨 잘못을 했길래 그런 평을 들어야 하며 누가 조언을 구했었나요? 왜 말도 없던 분이 갑자기 쓸데없는 말을 그리도 많이 했을까요? 영숙님 참 안타까운 게 영수님과 데이트하게 돼서 속으로 엄청 좋았을 텐데 미션이 등을 대고 얘기하는 거란 말이죠. 영숙님 표정이 거의 울기 직전이던데요. 패널들은 무슨 영수님 악의 없이 솔직한 거라고 실드를 쳐주시던데 아니죠. 굉장히 무례한 거예요. 안 그래도 계속된 빵표로 자존감이 바닥을 치고 있는 영숙님한테 자꾸 그런 헛소리를 하다니요. 마음에 있지도 않은 여자한테 쓸데없이 무슨 조언을 그리 시니컬하게 해버리냐고요.
그런데도 영숙님은 영수님과의 대화가 나중에는 재미있었다고 하니 진짜 여기 나솔 찍는 며칠 동안 한 공간에 여섯 명의 남자만 선택지다 보니 사람이 판단력까지 약간 흐려지는 건가 싶기도 하고, 이래서 지금 나오신 여자분들이 본인의 능력에 비해 남자 보는 눈이 없고 아직도 외모만 보고 있나 해서 안타까웠어요. 지금은 솔직히 외적으로 누구나 봐도 상철님, 영수님밖에 없겠죠. 근데 다들 결혼 상대를 원하는 거잖아요. 곧 마흔을 바라보는 분들이고요. 언제까지 외모만 볼 거냐고요. 영수님 큰 키와 머리숱 빼면 무슨 장점으로 결혼 상대겠냐고요. 물론 제 말에 동의를 못하는 분들도 많겠지만 인생을 어느 정도 살아본 사람으로서 결혼 상대를 결정할 때는 내면을 좀 더 따져봐야 한다고 생각해요. 외적인 것도 물론 매우 중요하죠. 곧 죽어도 외모가 내 취향이 아니면 못 산다는 사람도 물론 많아요. 근데 결혼 후의 일은요? 행정사? 미래 가치가 있나요? 직업은 그렇다 치더라도 거기다 말도 저렇게 툭툭 내뱉고 솔직을 가장한 무례함이 더 큰 사람이라면 결혼 후에 배우자와 충돌할 일이 많지 않을까요? 저는 맨날 서럽게 울 것 같아요. 다음 주는 결국 참다 못한 정숙님이 영수님한테 도전장을 내미는 모습이 나오게 되는데 아마도 술기운을 빌려서 한번 던져본 것 같아요. 영수님이랑 원래는 데이트하고 싶었다고 말을 하는데 영수님은 훅 들어온 정숙님 때문에 놀라긴 했지만 원래 맘에도 있었던 터라 드디어 대화를 한번 하게 되네요. 이번에는 어떤 플러팅으로 정숙님이 기술을 발휘하게 될까요? 영수님한테는 쉽게 들이대지는 못할 것 같은데 혹시라도 새로운 기술이 나오더라도 영수님의 반응이 어떨지도 진짜 궁금해요. 계속 시니컬하게 대답할 것인지, 이번에는 좀 다른 반응이 나와줄 것인지, 다음 주에는 좀 변화가 있는 영수님 모습 좀 보고 싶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얘기해 볼게요. 영상이 즐거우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